아, 이거 괜찮은 거 맞을까? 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이번에 애플이 아이폰 십이 시리즈를 발표하면서 맥세이프 액세서리도 발표했죠. 자석을 이용한 액세서리들인데 조금 많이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일단은 맥세이프 충전기를 국내에 지금 팔지를 않아서 맥세이프 케이스만 먼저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켰는데 이렇게 따로 보내주는 걸 보니 환경이 생각나는군요. 예전 같으면 별 생각 안 들었을 텐데 애플이 환경 드립을 치는 바람에 이렇게 됐죠. 맥세이프 케이스는 현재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클리어 케이스랑 실리콘 케이스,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박스는 종이 박스로 대체되었고 아이폰 십이와 아이폰 십이 프로는 육 점 일 인치로 크기가 완전히 동일해서 액세서리들이 전부 호환이 가능합니다. 먼저 투명 케이스, 클리어 케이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쪽을 뜯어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애플의 정품 투명 케이스는 원래 사만 구천 원이었죠. 근데 이제 맥세이프 전용 액세서리로 출시되면서 오만 구천 원이 되었습니다. 투명 케이스 중 가장 사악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케이스의 퀄리티는 상당히 뛰어나기는 합니다. 피씨와 티피유가 혼합된 소재로 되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굉장히 잘 만들어진 케이스는 맞아요. 내외부에 긁힘 방지 코팅도 적용되어 있다고 하고, 물론 오만 구천 원을 주고 살 만큼의 가치가 있느냐는 조금 의문이 들지만 완전히 투명한 것을 볼 수 있고 혼합 소재이기 때문에 따로 유막 방지 도트 무늬는 새겨져 있지 않죠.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깻잎통의 사각 디자인이 되면서 케이스 모양도 변경이 되었고 하단은 뚫려 있으며 버튼부는 잘 눌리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달라진 점이라면 역시 맥세이프 케이스라는 거겠죠. 가운데에 내장 자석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에 맥세이프 충전기나 지갑을 찰싹 붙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이폰 십이 자체에도 자석이 있지만 이 케이스와 같이 사용을 하면 더 강력하게 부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맥세이프 충전기나 맥세이프 가죽 지갑 등을 사용하시려면 맥세이프 케이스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맥세이프 충전기가 다른 일반 케이스와 호환이 되지 않는 건 아닌데 이 전용 케이스를 사용하면 더 잘 쓸 수 있다는 거죠. 다음은 맥세이프 실리콘 케이스입니다. 맥세이프 실리콘 케이스의 경우도 같은 가격인 오만 구천 원입니다. 이것도 전보다 만원의 가격이 상승했죠. 실리콘 케이스는 제품 특성상 한 겹이 더 보호되고 있고요. 투명 케이스와 다르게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이건 역시 정품 케이스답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쪽에는 극세사로 되어 있어서 제품을 잘 보호해주겠고 모든 모서리까지 극세사 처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하단도 막혀 있어서 보호를 더 잘해줄 거고 제품이 주는 촉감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실리콘 케이스는 여러 색상이 있으니까 골라서 쓰시면 되고, 역시 가운데에 내장 자석이 들어있는 형태인데 투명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바깥에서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안쪽에서 만져보면 마감이 다르게 처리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현재 나와있는 두 가지 케이스를 먼저 살펴봤는데요. 가격만 생각 안 한다면 분명 잘 만들어진 케이스는 맞습니다. 근데 가격이 오만 구천 원은 확실히 사악하기는 해요. 여기에 맥세이프 충전기 쓰려면 오만 오천 원을 추가로 내야 하고, 어댑터를 주지 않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게 없으시다면 이만 오천 원을 주고 또 구매를 해야 합니다. 아... 여러분들은 아이폰 십이 케이스 어떤 걸 구매하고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